오이, 개들이 아주, 어이, 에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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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들이 아주 그냥 난리네. 응? 응? 응. 조그마한 애들 개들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주 개가 난리네, 개가 난리네. 내가 개 무서워하는지 어떻게 알고. 자, 여기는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고요. 어, 뭐 오토바이 타고 한 십, 한 십오 분이면 음, 올 수 있는 곳이어서 잠깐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음, 음. 자, 옆으로 이렇게 한번 쑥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수호님 어서 오십시오. 어, 우리 동네, 동네에 여기가 사찰이 있어서 한 바람 쐴 겸 잠깐 나왔습니다. 숲이, 숲이 있어가지고 좋아요. 자, 감기운은 어떻습니까? 평상시에는 사람이 좀 있는데 오늘은 전혀 사람이 안 보이네요. 어우, 산책하기는 아주 그만입니다. 진짜 괜찮아요. 여기가 깐틴, 깐틴이라고 노란 글씨로 써있죠. 그게 이제 구내식당이란 말이고요. 어, 국수 종류 파는데 야채, 야채로 된 거 판다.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여기 사원이 그, 여기 사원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베트남 사원 중에는 아주 독특한, 어, 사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뚱보집을 사랑하시는 우리 그 감기 오래 가요. 어서 오십시오. 백근님 오늘 시간이 있으셨나 보네요. 자, 이 사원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 되게 독특하죠? 근데 왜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지?
사원 되게, 되게 멋지죠? 잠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들어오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오, 그 오랫동안 한국 비워, 비워놓고 가셔가지고 바쁘시죠? 여기 사진 찍는 아저씨도 있고 그러는데 오늘 뭔, 뭐 일이 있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뭐 조용해서 좋긴 하네요. 주변들은 이렇습니다. 괴기님이요? 한국 가셨어요. 한국에 가셔서 들어오셨어요. 오늘 뭔 일 있나? 여기, 여기도 그 접수받고 막 이런 사람도 있는데 한 명도 없네. 이 시간에 동네예요, 동네. 동네. 멋있죠? 그냥 바람 쐬러 나왔어요. 양피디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벌써 들어오신 거예요? 맞습니다. 김은정님이 괴기님 맞습니다. 아, 즐거운 시간 되신 것 같아요. 그럼 됐지 뭐. 예, 고생하셨어요. 뭐 어르신들 뭐 가시는 분들 잡을 수는 없고 꼭 다른 나라 베트남 절 같진 않죠. 참, 연꽃, 오, 보라색 연꽃이네요. 보라색 연꽃 되게 이쁘네. 예, 연, 연꽃이 베트남의 국화입니다. 음, 여기도 자, 이런 데 보면 꼭 신발을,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고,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고 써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여기가 음, 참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른 데보다 여기가 더 특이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오늘, 오늘, 오늘 특별히 사람이 한 사람이 안 보이네. 어, 연꽃. 여기 그 뭐 사찰에 무슨 뭐 소원 뭐 이런 거 적어주고 접수하고 이런 분들도 항상 있었는데 지금이 열두 시 반, 뭔 시간인가? 사람이 하나도 없어. 대여요. <laughs> 근데 여기는 뭐 특별히 관광지도 아니고, 음, 관광지도 아니고 그냥 사찰이에요. 음. 예, 양피디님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십시오, 양피디님. 예. 땅이, 어, 맞네. 땅이 비, 비를 먹어봤네, 다. 근데 걸어다니는 길은 돌로 돼 있어가지고 불편하지 않아요. 아, 여기가 주차장이네. 오토바이 주, 오토바이 주차 공간이네, 여기가. 나는 왜 오토바이를 저 아래다가 세워놓고 왔을까? <laughs> 저기도 한번 볼까? 음, 정말 여기는 그냥 한적해요. 평상시에도 사람이 그리 많진 않아요. 음. 음. 저 안에 부처가 있는데 안 보이죠? 적당히 젖어야 좋아요. 여기만큼 왔다고 벌써 땀으로 젖으려고 그러는데요.
예, 정말 조용, 조용하고 독특한 사찰입니다. 독특한 사찰. 아, 여기 다 올라가려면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고 돼 있어. 음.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이제 뭐 기도하고 뭐 이러는 것 같아요. 햇빛 쨍쨍하는 날은 진짜 여기 올라가려면 발 뜨거워서 못 올라가요. 목 뜨거워서. 아, 신발을 벗고 올라가 볼까? 잠깐 한번 올라가 보죠 뭐. 오늘은 안 뜨거울 것 같으니까. 자, 신발 벗으라고 돼 있어요. 신발 벗고 올라갑니다. 평상시에는 막 뜨거워가지고 못 돌아다니는데 오늘은 안 뜨겁네. 비 왔었나 봐요 또. 이게 바닥이 물기가 많네. 전에, 전에 그 여기 스님하고 대화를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여기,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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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봐. 뭔 소리야. 이분이 해외에 나갔다, 해외에 나갔다가 베트남에 돌아와서 이 사찰을 설립을 했다고 그래요. 요, 요 분이. 음. 돌, 돌상? 왜 그러세요? 아, 뭐 그나저나 오늘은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너무 조용하네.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제트코님? 아이고.
아, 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스님들 사는 집들이더라고요, 집. 규모가 상당히 크죠. 꽤 아주 아주 크죠. 그죠. 뭐 다 시주하고 뭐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신도들 법회할 때 신도들 놀 것이고 뭐 그러겠죠. 근데 오늘, 오늘은 진짜 조용해도 너무 조용하네. 야, 글쎄요. 정부 보조금? 그런 건 잘 모르겠네. 근데 이게 워낙 그 불교가 뿌리 깊게 자리하고 있어서 음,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오늘 한번 바람 쐬러 한번 잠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사찰보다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찰이 특별히 이렇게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 밤새 비 왔어요. 지금도 비 와요. 시원하고 좋지 뭐. 와, 저기 저 돌 위에 고양이가 올라가서 낮잠 자고 있네. 고양이가 저 돌 위에 낮잠 자고 있어요. 비행기 내려오는 소리, 내려가는 소리, 내려가는 소리. 어, 사람 있긴 있네. 이, 암, 어, 이십육 도요? 이십육 도면 춥지 않아요?
Nó chỉ có có vòng vòng này thôi, người ta lên cũng giống như là lên trên kia.
이, 이 사원은, 여기는 요, 요, 요거, 요 건물 보러 오는 거예요. 요 건물. 요거. 요거 보러 오는 거예요. 요거. 요거. 아, 여기 몇 분 걸었다고 땀이, 땀이 줄줄줄줄 새네. 땀이. 와. 하, 여기 비 왔나 봐. 습도가 무지하게 높아요. 하, 여기 보면, 여기, 여기 항상 그 소원 뭐 빌어주고 적어주고 하는, 접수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오늘은 없어요. 오늘은 뭐 특별한 날인가 봐요. 항상 여기에는 사진, 사진 찍는, 사진 찍는 아저씨 있었는데 오늘 사진 찍는 아저씨도 없네. 오늘은. 이 남쪽에서는 산이 별로 없잖아요. 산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능선? 능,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돼? 아주 낮은 산, 이게 산이에요. 지금 산, 산은 산이에요. 베트남 사찰들은 다 평지에 있어요. 대부분. 특이하죠. 어이, 올라올 때 막 그, 저 개, 개가 막 그렇게 짖더니 나쁜 놈의 개. 뒷동산보다도 낮아요. 호치민은 산이 없잖아.
그 남쪽 사람들한테 여기 이, 이, 여기 사찰 딱 보여주면 다 거의 다 알아요. 유명하긴 되게 유명한 사찰이에요. 여기가 식당인데 채식, 채식만 팔아. 채식 음식들. 지난번 먹어봤는데 그냥 맛이 그냥 그냥 그렇더라고요. 음. 음악님 어서 오십시오. 남쪽엔 산 없어요. 남쪽에 산은 붕따우 옆에 마리아의 산 조금 있고, 그리고 높은 산은 떠있는 바덴산, 바덴산이 높죠. 그리고 뭐 남쪽에 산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조용하네. 여기, 여기 항상 그 기념품, 여기도 기념품 그, 그 판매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없네, 오늘은. 오늘은 진짜 조용하네. 음. 자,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한번 동네 마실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덥다. 덥네, 더워. 자, 저는 들어가서 샤워를 좀 하고 시간 되면. 목소리가 안 나와요? 목소리가 안 나올 리가 있나? 어? 샤워를 인터넷 때문에 그런가? 예. 자, 샤워를 하고 시간 되면 또 방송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군에 있는 무얼롬이라고 하는 사원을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